사람인 일 분 단기 알바구합니다.
동생이나 친구 불러온다고요? 아니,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진짜 괜찮아요. 저는 진짜 괜찮고요. 아저씨 어? 환영입니다. 아저씨 환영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오이가 맛있다고 할 때 오이씨. 아니, 저기요. <laughs> 미치겠다. 너네 웃음 코드 이런 거구나. 확인이에요. 아, 너네 평균 나이 궁금한데, 얘들아? 아, 너네 나이 물어봐도 돼? 오늘 평균 나이 알아보기 할까? 제가 우리 방 친구들 평균 나이를 이십칠 세로 알고 있거든요. 자, 여러분 듣고 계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. 오호, 오늘 채팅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순서대로 이렇게 쭈르륵 물어볼게요.
스물두 살이 되고 싶은 십육이요 유.
홀리 쉣! 나 어? 스물두 살 별론데. 아, 열여섯 살 미쳤다. 와, 진짜 기, 애기잖아. 열여섯 살이면 지금 중삼, 중삼. 와, 평균 나이 이십오 이상일씨 오천 코인 감사합니다. 이하일씨 만 코인. 야, 이하여야 되는데?
파르탄 신입생 스무 살입니다.
아, 아니 근데 있잖아, 진짜 미안한데 나 열여섯 살 만나고 나니까 한 열세 살 만나고 싶은 거 알아? 아니 변, 범, 아니 그만 만나는 게 아니고 큰형님 등장하면 얼마요?
디띠띠깃.
와, 만 코인? 아, 계시긴 한데 오늘 채팅 쳐주실지 모르겠네요. 얘들아, 근데 우리 이거 왜 안 줄어들어? 야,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? 아, 마흔한 명 했어요, 마흔한 명. 아, 제가 얼마 안 남았다. 가자. 야, 커피님 나이 두 배요?
엑스 투.
아니 그러면 마흔둘이야? 이야!
형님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.
스피.
오징어 박수입니다.
네.
아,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지? 스파이시 마요 치킨 하니까 저 고양이를 바라보니까 굉장히 막 아가아가하고 한 스물세 살쯤 됐으면 좋겠는데 한 스물세 살?
저군요.
뭐 난 다 좋아.
이천이 년 월드컵 때는 초등학생이었습니다.
아, 나랑 비슷하네. <laughs> 아, 이십 대 후반이거나 삼십 대야 이거. 후반이거나 삼십 대.
서른두 살입니다.
야, 평균 왜 이렇게 높아 진짜. 야, 우리 방 평균 미친 거 아니야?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야, 여기 뭐 트위치에 있는 삼십 대들 다 왔어?
방금 학원에서 온
아, 학원? 그래, 특강이라 적혀있잖아.
고삼.
아, 예.
가르치는 예비군즈 스물일곱 살입니다.
어. 저기요.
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야, 이런 변화구는 처음이야. 아, 학원, 학원에서 온 고삼 가르치는 <laughs> 예비군즈. 스물일곱 살.
휴통에.
막판을 이용한 리냐 포함 평균 이십육 점 영팔.
아, 유하띠 포함 이십육 점 영팔. 소수 좀 제발 내려와라, 진짜. 네, 아, 마흔한 살. 형님, 형님. 올라간다, 얘들아. 댕같이 올라간다. 얘들아, 지금 큰일 났어. 이십육이 되면 안 된다니까. 이십육이면 모든 미션 실패예요, 지금. 지금 차라리 올라가든지 차라리 내려가든지 해야 되는데. 물렸어, 지금. 내려가자, 내려가자.
키읔 키읔 입대제, 수능제, 현역제, 예비군제, 무릎제, 동갑제, 경로당제, 형님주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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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내려. <laughs> 뭐야. 야, 너네 어딘데 도대체 소속 어디야?
아, 근데 이십칠로 끝나면 지금 삼만 원 단가가 다른데요? 댕같이 나이 많은 사람 빨리 모아와. <laughs> 아, 이십육 점 칠육이에요. 주식 진짜 어렵다 얘들아. 우리 주식 하지 말자. 알겠지? 진짜 절대 하면 안 돼. 이게 정신이 피폐해지고 지금 백 명 다 돼가는데. 야, 나 진짜 한 스무 명 할 줄 알았단 말이야. 백 명의 나이를 물어봤습니다.
사람인 일 분 단기 알바 구합니다.
동생이나 친구 불러온다고? 아니, 괜찮습니다 여러분. 진짜 괜찮아요. 저는 진짜 괜찮고요. 아저씨 어? 환영입니다. 아저씨 환영합니다 여러분.
리냐, 마지막 백 번째 투수분 최소 연세가 육십이 세 돼야 해요.
<laughs>
이십육 점 육오 세네요.
나는 트위치에서 육십이 세를 본 적이 없어 얘들아. 잠시만, 이거 정확하게 적어야 돼. 이거 할아버지 환영이거든.
마지막 묻고 더블로 가.
아, <laughs>
와 할아버지를 환영해.
최소 국민연금
나도 할아버지를 환영하고 싶진 않았어.
새로 들어온 사람들 육십이 세 밑은 채팅 압수.
<clears throat> 이십칠.
손자 손녀 필요하신 영감님들 환영입니다.
여기 애들 재롱 잘 부려요. 오? 아니 근데 평균보다 이상이긴 해요. 삼십오 세 젊으시네요. <laughs> 아니 우리 근데 초반에 서른세 살 나왔어요. 와, 나이 좀 먹었네. 나이 많이 먹었네. 계속 그러고 있었거든 우리. 다 젊어. 미치겠다 얘들아. 야, 어린애들 빨리 자러 가라. 육십이 세 미만으로 다 자러 가세요.